영광의 길이 고난을 지나는 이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00년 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깊고 놀라운 사랑의 여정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의 생애는 고귀한 희생과 놀라운 능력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분의 걸음이 닿고자 했던 곳은 세상의 영광이 아닌 인류를 위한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당신의 정체성과 사명의 참된 의미를 어떻게 드러내셨는지 그 감동적인 순간 속으로 들어가 볼 것입니다. 단순한 인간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분 앞에 놓여있던 고난과 영광의 드라마를 함께 묵상해 보시죠. 그리스도의 지상 사업은 마지막을 재촉하고 있었습니다. 그분의 걸음이 어디로 향하는지 그분 앞에는 생생한 윤곽으로 나타나고 있었죠. 인성을 취하시기 전에도 이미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하여 걸어가셔야 할 전 여정을 보셨던 거예요. 그분의 마음을 찌르는 심한 고통, 머리에 씌워진 모욕, 견뎌야 했던 궁핍, 이 모든 것들이 그분이 왕관과 왕위를 벗어 던지시고 신성을 인성으로 옷 입으시기 위해 보좌에서 내려오시기 전에 이미 그분의 시야에 펼쳐져 있었어요. 말 구유에서 시작하여 갈보리에 이르는 길이 모두 그분의 눈앞에 펼쳐졌죠. 그는 자기에게 임할 고통을 아셨어요. 그 모든 것을 아시면서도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희생은 단순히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계획된 구속의 경륜의 핵심이었습니다. 인간이 죄로 인해 하나님과 분리되었을 때 이 무한한 간격을 메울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의 무한한 사랑과 순종뿐이었습니다. 그분은 창세전에 이미 도살된 어린 양이셨으며 그분의 희생을 통해 죄의 비극적 결과를 영원히 종식시키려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의 십자가를 통해 죄의 끔찍함을 온 우주에 드러내시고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어떻게 완벽하게 조화될 수 있는지를 증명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사명의 결과를 항상 미리 보셨어요. 수고와 자기 희생으로 충만한 그분의 지상생애는 이 모든 수고가 무익하게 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으로 격려를 받으셨죠. 그는 인류의 생명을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바침으로써 세상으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께 충성을 바치게 할 것이었어요. 비록 피의 침례를 먼저 받으셔야 했고, 비록 세상 죄가 그분의 흠없는 영혼을 내리누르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의 그림자가 덮쳤건만 그는 자기 앞에 놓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견디기로 선택하셨고 치욕을 개의치 않으셨어요. 예수 앞에 놓인 장면들이 그분의 공생애를 위하여 택하신 제자들에게는 아직 숨겨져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들이 예수의 고뇌를 보아야 할 때가 가까이 이르렀죠.
그들은 자신들이 사랑하고 신뢰하던 주님께서 원수의 손에 넘겨져 갈바리의 십자가에 달리시게 될 것을 보아야만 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께서 당신의 가시적 임재로 친히 그들을 위로함 없이 세상을 직면하도록 그들을 버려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저들이 얼마나 심한 증오와 불신으로 박해를 당할지를 아셨고 저희를 시련에 대비시키기를 원하셨어요. 예수와 제자들은 이제 가이사랴 빌립보 근방에 있는 한 마을로 왔어요. 그들은 갈릴리 지경을 넘어서 우상 숭배가 성행하는 지방에 들어갔죠. 이곳에서 제자들은 유대교의 지배 세력에서 벗어나 이교의 예배와 더욱 긴밀한 접촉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들 주위에는 세계 각지에 존재하는 미신의 풍습이 있었죠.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이러한 것들을 봄으로써 이방인에 대한 자신들의 책임을 느끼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이 지방에서 머무시는 동안 예수께서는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일에서 물러나셔서 더욱 전적으로 제자들을 위하여 봉사하려고 힘쓰셨죠. 예수께서는 자기 앞에 기다리고 있는 고난에 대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실 예정이었어요. 그러나 그는 먼저 홀로 떠나가셔서 그들이 자기의 말씀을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하셨죠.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돌아가신 후에도 자기가 주기를 원하시는 것을 즉시로 전달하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하시기 전에 예수께서는 장차 임할 시련을 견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당신께 대한 저희의 믿음을 고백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고 물으셨죠. 슬프게도 제자들은 이스라엘이 메시아를 시인하지 않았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선지자로는 받아들일 준비를 하였으나 그가 메시아라고는 믿지 않았죠. 예수께서는 이제 제자들 자신에 관계되는 두 번째 질문을 하셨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대답하였죠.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은 저희의 충절을 버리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12 제자의 믿음을 대변하였어요. 비록 그들의 눈은 암중 모색하는 사람들과 같았으나 이날에 성령께서 능력으로 그들에게 임하였습니다. 인성의 모습을 하신 이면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식별하였어요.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베드로가 고백한 진리는 신자의 신앙의 기초입니다. 그 진리는 결코 자신의 지혜나 우수함으로 말미암아 베드로에게 계시된 바 된 것이 아니었어요. 오직 성령께서만 하나님의 깊은 것을 우리에게 계시하실 수 있으시죠. 여호와의 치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습니다. 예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베드로라고 하는 말은 돌, 곧 구르는 돌을 뜻해요. 베드로 자신은 교회의 터가 세워진 반석이 아니었어요.
구주께서 말씀하신 큰 바위는 베드로가 방금 고백한 진리, 곧 그리스도의 신성을 가리킵니다. 이 진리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반석은 예수 자신 곧 우리를 위하여 찢기시고 상함을 받으신 그의 몸을 의미해요. 구주께서 초림하시기 여러 세기 전에 모세는 이스라엘의 구원의 반석을 가리켰었어요. 베드로 자신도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에게 나아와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라고 기록하였죠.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음부의 권세가 이 터 위에 세워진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6000년 동안 사단의 분노의 홍수와 태풍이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쳤으나 그것은 요동하지 않고 서 있습니다. 베드로가 교회의 믿음의 기초가 되는 진리를 나타냈으므로 예수께서는 전체 신도들의 대표자로서 그를 높이셨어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천국 열쇠는 곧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하늘을 열고 닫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 말씀은 사람들이 간합되느냐 혹은 거절당하느냐를 결정짓는 조건들을 선언하고 있죠. 복음 사업을 베드로 한 사람에게 맡기지 않으셨으며 너희는 다 형제니라고 엄명하셨습니다. 믿음의 반석은 교회에 계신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임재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은 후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기가 그리스도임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어요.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결정적인 반대를 피하고 메시아에 대한 그릇된 관념을 가진 백성들에게 성급한 공표를 피하기 위함이었죠. 예수께서는 매일매일 그들에게 구주로서 자신을 나타내셨으며 이와 같이 함으로써 그는 메시아로서의 그에 대한 참된 관념을 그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제자들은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임금으로서 통치하실 것을 여전히 기대하였죠. 그들은 예수께서 그의 나라를 세우실 시기가 가까웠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제사장들과 랍비들의 증오심은 결코 수그러들지 않을 것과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민족에게 거절을 당하시고 기만자로 정죄를 받아 악인처럼 십자가에 못 박히실 사실 등에 대하여 제자들은 꿈에도 생각지 못하였죠. 이제 흑암의 세력의 때가 가까이 이르고 있었으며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앞에 놓인 쟁투를 공개하셔야 했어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라. 슬픔과 놀라움으로 입을 다문 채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스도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베드로의 시인을 받아들이셨는데 바로 그가 이제 당신의 고난과 죽음을 가리키는 말씀을 하시니 그들은 이해가 잘 안 가는 모양이었죠. 베드로는 침묵을 지킬 수 없었어요. 그는 선생을 굳게 붙잡고 마치 예수를 절박한 죽음에서 끌어내려는 것처럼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에게 미치지 아니하리이다라고 부르짖었죠. 베드로는 그의 주를 사랑하였으나 예수께서는 자기를 고난에서 막겠다는 욕망을 나타낸 베드로를 칭찬하지 않으셨어요. 베드로의 말은 큰 고난을 앞두고 계신 예수께 도움과 위안이 되는 말이 아니었죠. 그의 말은 잃어버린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목적에 일치하지 않았으며 예수께서 친히 모본을 보이심으로써 가르치러 오셨던 자아 희생의 교훈과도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의 사업에서 십자가를 보고자 하지 않았어요. 사단은 예수를 낙심하게 하여 그를 그 사명에서 돌아서게 하려고 애쓰고 있었으며 베드로는 그의 맹목적 사랑으로 유혹의 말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 생각의 장본인은 악의 임금이었어요. 광야에서 사단은 굴욕과 희생의 길을 버리는 조건으로 세상의 통치권을 주겠다고 그리스도에게 제의했었어요. 이제 사단은 베드로를 통하여 다시 예수에게 유혹을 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탄의 목적은 구속의 경륜을 무효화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 없이 영광을 얻으려는 인간적인 생각, 즉 고통 없는 구원과 피 흘림 없는 속죄를 주장하는 사단의 논리가 베드로의 입을 통해 흘러나왔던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사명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것이었기에 예수께서는 사람을 책망하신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역사하는 악의 세력을 단호히 꾸짖으신 것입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나와 나의 실수하는 종 사이에 더 이상 개입하지 말라. 내가 베드로와 직접으로 면대하여 나의 사랑의 오묘를 그에게 드러낼 수 있게 하라. 지상에서의 그리스도의 길이 고뇌와 비천으로 수놓여졌다는 사실은 베드로에게 쓰라린 교훈이었고 그는 이 교훈을 느리게 깨달았어요. 이 제자는 그의 주님과 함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꺼렸죠. 그러나 풀무불의 열기 속에서 그는 그 축복을 배우게 될 것이었어요. 오랜 후에 그의 활동적이던 몸이 연령과 활동으로 굽어졌을 때 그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하였죠. 예수께서는 당신의 희생의 생애가 제자들이 따라야 할 생애의 모본이 됨을 그들에게 설명하셨어요.
근처에서 서성거리고 있던 사람들을 제자들과 함께 가까이 부르시고 예수께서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십자가는 로마의 세력을 연상시켰어요. 십자가는 가장 잔인하고 굴욕적인 형태의 사형 집행기구였죠. 이 말씀보다 더 완전한 자아 포기를 묘사한 말씀은 있을 수 없죠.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 모든 것을 그들을 위하여 받으셨어요. 예수께서는 우리가 잃어버린 바 된 동안에는 하늘을 계실 만한 곳으로 여기지 아니하셨죠. 그는 비난과 모욕의 생애를 그리고 치욕의 죽음을 받으시기 위하여 하늘 궁정을 떠나셨어요. 하늘의 값을 헤아릴 수 없는 보화를 가지시고 부유하시던 그가 가난하게 되신 것은 그의 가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부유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죠. 우리는 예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돌아가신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곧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의미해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이기심은 곧 죽음입니다. 신체의 어떤 기관도 그 활동을 그 자체에게만 한정시킨다면 살 수 없을 거예요. 생명의 원동력을 손과 머리에 공급하지 못하는 심장은 그 능력을 속히 잃어버릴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필요한 피처럼 그리스도의 사랑도 그의 신비한 신체의 각 부분을 통하여 발산됩니다. 우리는 여러 지체 가운데 하나이니 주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멸망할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고 말씀하셨죠. 예수께서는 현재의 가난과 치욕을 넘어서 세상 왕좌의 찬란함으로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늘의 천사들의 영광과 함께 하실 당신의 영광스런 강림을 제자들에게 가리키셨어요. 그러고 나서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말씀하셨죠. 또한 그들에게 용기를 주시기 위하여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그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였죠. 그 영광은 멀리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의 눈은 빈곤과 치욕과 고난의 지상 생애, 곧 보다 가까운 광경에 집중되어 있었죠. 그리스도께서 비천하고 집도 없는 방랑자의 생애를 사시다가 멸시와 거절을 당하시고 마침내 죽임을 당하시는 일이 과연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제자들은 저희 선생을 사랑하였으므로 그들의 마음은 슬픔으로 압도되었죠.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와 같이 잔혹한 치욕을 받으신다고 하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보였으므로 의심이 또한 저희의 마음을 괴롭혔어요. 그들은 마침내 갈릴리 해변을 따라서 그들의 모든 소망이 깨어지게 될 성을 향하여 여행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께 감히 묻지 아니하였으나 장래에 될 일에 대하여 낮고 슬픈 음조로 함께 논의하였죠. 의심을 하면서도 그들은 어떤 예기치 않은 환경이 그들의 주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운명을 돌이키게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은 엿새 동안의 길고 우울한 시일을 비탄과 의욕과 희망과 공포 가운데서 지냈던 거예요. 엿새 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그들 앞에서 변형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보는 첫 번째 가시적 예표였습니다. 그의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휘어졌으며 구약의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나타나 그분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장차 이루실 별세에 관하여 대화하는 것을 제자들은 보았습니다. 이는 고난이 끝이 아니라 영광으로 가는 길임을 하늘이 직접 증언하는 순간이었죠. 제자들은 구름 속에서 들려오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제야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 예언이 곧 멸망이 아니라 이 영광스러운 왕권을 얻기 위한 필수적인 단계임을 희미하게나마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변형의 경험은 제자들이 후에 십자가 사건과 부활, 그리고 승천이라는 큰 시련을 견뎌낼 수 있는 확고한 믿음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눈으로 왕국의 영광을 잠시나마 보았으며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그 영광에 도달할 수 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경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증언하시고 십자가의 고난이 구속 역사의 정점임을 제자들에게 확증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비천함과 죽음을 통과하여 영광의 보좌에 오르심으로써 고난과 왕권이 하나임을 온 우주에 선포하셨습니다. 그분의 변형산 경험은 고난이 끝이 아니라 약속된 왕권을 미리 보여주는 가시적인 예표였습니다. 이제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는 모든 성도에게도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 역시 이기심을 버리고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이 희생적인 삶만이 곧 구원이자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입니다. 십자가는 그리스도의 교회가 서 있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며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할 확고한 기반입니다. 우리는 현재의 고난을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여기고 기쁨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오직 이 길을 통해 우리는 장차 예수께서 천사들의 영광과 함께 왕권을 가지고 재림하실 때 그분의 영광에 참여하여 영원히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순종은 영원한 왕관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이요, 진정한 사랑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예수님의 여정은 단순한 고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희생과 궁극적인 승리의 메시지입니다. 제자들이 오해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길은 세상의 왕좌가 아닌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길이었고 그 길은 결국 영광스러운 재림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진실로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진리가 우리 삶의 굳건한 반석이 될 때 우리는 세상의 모든 의심과 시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용기를 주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해 궁극적인 영생의 기쁨에 동참하라는 초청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을 지나 새벽빛이 비추이듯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하는 광선이 여러분의 마음과 살 속에 환하게 비춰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분의 사랑과 능력 안에서 우리는 어떤 역경 속에서도 참된 자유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과 확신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